안녕하세요. 애저로운 생활 커뮤니티 운영진 김세준입니다. Azure IaaS를 사용하시면 먼저 네트워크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이미 우리들 삶 속에는 인터넷이 깊숙이 들어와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서비스를 만들었다고 하시더라도 그것을 사용자가 사용하도록 하려면 네트워크를 통해 이제 서비스를 제공하게 될 건데요. 많은 서비스들이 네트워크 위에서 동작하고 서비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가장 먼저 알아야 되는 것은 바로 네트워크입니다. 그럼 Azure 네트워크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마이크로소프트 Azure는 전 세계 육십 개의 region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는 두 개의 클라우드 리더의 region들보다 합친 것보다 더 많은 수치인데요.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오십오 개의 region이 현재 사용할 수 있고 다섯 개의 region이 현재 구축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까지 스물두 개의 region에서 최소 세 개의 availability zone을 서비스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보시는 처럼 저기 그 이렇게 생긴 거, 아, 가운데 흰색이 되어 있는 region들이 좀 보이실 건데요. 저런 region들이 스물두 개까지 확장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저 하나의 availability zone을 가지고 있는 region들은 최소 세 개의 availability zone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availability zone이 엄청 많아질 예정입니다. 이는 다른 클라우드 업체들과 비교했을 때에도 더 많은 지역에 더 많은 가용 영역들을 서비스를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마이크로소프트 Azure는 전 세계 백칠십 개 이전 이상의 Edge POP 서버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전체 케이블 거리가 십사만 마일, 우리나라로 이제 킬로미터로 환산을 해보면 대충 이십만 킬로미터의 광섬유 케이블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는 이제 지구를 한 다섯 바퀴 정도를 돌 수 있는 정도의 길이고요. 아직 달까지는 가지 못합니다. 또 하나 마이크로소프트 Azure의 자랑거리인데요. 바로 Azure 비씨디알, Business Connectivity and Disaster Recovery라고 하는 비씨디알 정책입니다. 이는 이제 마이크로소프트가 항상 region을 launch할 때마다 두 개의 region씩 launch를 하게 되는데요. 국내에도 보시는 것 같이 한국 중부와 한국 남부의 region이 각각 존재하게 됩니다. 디알 센터를 한국 내, 한국 중부와 한국 남부에서 구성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국내에서만 이제 데이터를 사용하셔야 되는 이제 특정 산업군에서는 굉장히 유용한 기능이 될 거고요. 그리고 디알 센터에서 권장하는 거리인 이백 킬로미터 이상 떨어져 있어야 되는 이제 그 디알 센터의 권장사항보다 더 먼 삼백 킬로미터 이상의 데이터 센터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디알 센터를 구축하는데도 크게 문제가 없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서울과 부산 사이는 대충 재면은 한 삼백이십이 킬로그램 정도 됩, 삼백이십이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자, 네트워크를 구성하기 전에 이제 여러 가지 내용들을 한번 살펴볼 건데요. 여러분들이 사설 네트워크를 구성하실 때는 알에프씨 일구일팔이라고 지정되어 있는 저렇게 세 가지 네트워크 대역대를 구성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십 점 영 대역의 팔 비트 안쪽에 사용하시거나 혹은 일칠이 점 일육의 십육 비트 혹은 십이 비트, 아, 십이 비트 그리고 일구이 일육팔의 십육 비트 내에서 실제 여러분들의 사설 네트워크를 구성하고 사용하는 것이 권장인데요. 네트워크를 구성하실 때는 Azure region 하나에서 네트워크를 구성하실 수가 있고 혹은 데이터 센터 on-premise와 데이, 네트워크가 연동돼야 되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네트워크가 사설 네트워크 연결되어야 될 수도 있고요. 혹은 다른 곳과 공용 네트워크로 연결되어야 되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이런 사항들을 고려해서 네트워크를 디자인을 하게 되실 건데요. 디자인을 한번 내부적으로 한번 보시죠. 그래서 on-premise에서 십 점 영 점 영 점 영의 십육 비트 대역으로 네트워크를 사용하고 있다라고 했을 때 마이크로소프트 Azure의 네트워크를 십 점 영 점 영 점 영의 십육 비트로 선언을 하게 되시면 서로 연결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제 이렇게 되는 이유는 이 밑에 보이는 Azure에서 생성한 십 점 영 점 영 점 영의 십육 비트 대역이 on-premise 대역과 동일한 네트워크 대역이기 때문에 그러는데요. 여러분들께서 Azure를 나중에 도입하시던 먼저 도입하시던 실제 여러분들이 네트워크를 디자인하실 때 동일한 네트워크 대역을 디자인하게, 구성하게 되시면 실제 나중에 사설 네트워크를 연결하시거나 혹은 다른 네트워크를 연결하실 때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네트워크 디자인하실 때 연결성이 어디까지 연결되어 되는지를 확인하셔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십 점 십 점 영 점 영의 십육 비트 대역으로 네트워크를 잡았다라고 했을 때 바로 그 다음 얘기가 나오는데요. 바로 외부 서드 파티와 연결되는 공용 네트워크망을 의미합니다. 공용 네트워크망과, 공용 네트워크망과 이제 연결이 될 때는 이제 이런 식으로 사설 네트워크와 공용 네트워크망을 구분해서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것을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이제 공용 네트워크망과 사설 네트워크망 사이에 둘 다 연결할 수 있는 가상 컴퓨터의 경우 실제 보안상으로 굉장히 많은 것들에 대한 문제점이 발생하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보안을 해야 되는 컴퓨터를 최소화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부와 통신을 해야 되는 public subnet에 가-, 생성되는 가상 컴퓨터와 private subnet에서 생성되는 가상 컴퓨터는 각각 보안이 적용되는 수준이 다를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네트워크를 디자인하실 때 내 가상 네트워크 안에 서브 네트워크를 쪼개실 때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유연하게 쪼갤 수 있을지에 대한 것도 고민이 필요하실 겁니다.
자, 우리가 만들 거는 이제 아주 간단해요. 오늘 만들 거는 Azure 네이트, Azure 데이터 센터 밑 안에 이제 가상 네트워크를 십 점 영 점 영 점 영의 십육 비트 대역으로 네트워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zure 포털에 로그인을 하면요, 이런 화면이 보이실 건데요. 상단에 리소스 만들기를 클릭하셔서 실제 Azure 네트워크, 가상 네트워크를 생성해 보-, 생성해 보겠습니다. 버추얼 네트워크를 검색하시면 이렇게 가상 네트워크가 검색이 되실 거고요. 만들기를 클릭하셔서 가상 네트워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가상 컴퓨터, 아, 가상 네트워크 만들기 화면이 뜨면요, 밑에 쪽에 이제 resource group 이게 있는데 resource group은 생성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resource group은 뭐 아무렇게나 생성하시면 됩니다. 아무렇게나 생성해 주시고요. 이름은 마찬가지로 아무렇게나 생성해 주시고, 지역은 한국 중부를 선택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피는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Azure에서 추천해주는 아이피 대역이 있는데요. 십 점 영 점 영 점 영에 십육 비트 대역으로 만든다고 했으니까 요거는 뭐 그대로 갈게요. 아이피브이식스 주소도 추가할 수 있고요. 최근에는 이제 가상 네트워크에 아이피브이식스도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 요거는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쓰지 않을 거고요. Subnet은 예, 마음에 안 드네요. Subnet은 지워버리고요. 다시 만들게요. Subnet 공일이라고 해서 십 점 영 점 영 점 영에 이십사 비트로 하나 만들겠습니다. 예, 이름이 디폴트 이런 거는 좀 마음에 안 드니까 새로 만들어 봤는데요. 여러분들은 뭐 마음에 드는 subnet 이름으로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예, 보안에는 이제 Bastion Host나 이제 DDoS Protection Standard라든가 혹은 firewall 같은 것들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어, 지금 당장은 뭐 굳이 뭐 보안 설정을 하진 않을 거고요. 이 다음 다음 시간에 저희가 보안에 대해서도 좀 얘기할 거니까 여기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태그인데요. 여러분들이 태그는 될 수 있으면 많이 달아놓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태그를 좀 달 건데요. 태그는 이렇게 환경은 테스트고 organization이 마이크로소프트고 오너가 저로 해서 태그를 여러 개 달아놓으면 나중에 여러분들이 검색을 하시거나 혹은 뭐 비용 같은 거를 보실 때도 이제 도움이 되니까 태그는 될 수 있으면 많이 달아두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검토 플러스 만들기 누르시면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만들 건지를 이제 오버뷰 해주는 화면입니다. 그래서 구독이 어디고 resource group이 어디고 이름은 뭘로 했고 어느 지역에 어떤 네트워크를 만들었다, 뭐 이런 것들을 한번 쭉 오버뷰 하셔야 되는 거고요. 이 화면이 사실 여러분들이 앞에서 보신 것들을 종합해서 확인하시는 공간이기 때문에 한 번쯤 확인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하단에 만들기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이제 가상 네트워크가 배포가 되게 될 거고요. 가상 네트워크 배포하는 데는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아요. 한 벌써 끝났네요. 몇 초가, 수초가 걸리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상 네트워크를 배포하고 만드는 거는 크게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알람센터에서 만들어진 resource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저희가 만든 가상 네트워크입니다. 가상 네트워크의 주소 공간은 십 점 영 점 영 점 영의 십육 비트 대역으로 만들어져 있고요. 아래쪽에 주소 공간을 클릭해 보시면 이렇게 축 클릭해서 수, 비트를 수정하시거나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이거는 다른 네트워크들과 상호 연동, 브이피엔 연동이라든지 peering 같은 연동이 돼 있지 않을 때는 수정이 가능하고요. 연동이 돼 있는 상태에서는 이 네트워크를 수정하는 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새롭게 네트워크를 추가해 주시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추가를 해 주셔야 되는 거고요. 다른 네트워크와 연결이 돼 있지 않다라고 하시면 이 네트워크를 직접 수정하시는 것도 가능합니다. 위에서 저장 누르시면 네트워크가 추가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으시고요. 밑에 보시면 subnet이라고 있죠. Subnet은 저희가 조금 전에 만들 때 생성한 subnet이 있고요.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만들면 이 이름이 디폴트라는 이름으로 되게 될 겁니다. Subnet도 하나 추가해 볼까요? Subnet에 subnet 공이로 추가를 하고요. 아이피 블록은, CIDR 블록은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알아서 추천을 해줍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차근차근 만들어갈 수 있게 제공을 해주고 있고요. NAT Gateway라는 것도 있는데 NAT Gateway는 지금 설정하지 않을 거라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트워크 보안 그룹 경로, routing table 좀 더 넘어가고요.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sub network를 하나 더 추가하실 수 있습니다. 밑에 이제 디도스 보호나 방화벽 그리고 security 뭐 이런 것들은 뭐 다음 시간에 얘기할 거니까 넘어가고요. 중요한 건 이제 디도스 디엔에스 서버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이제 사내 디엔에스가 있으시거나 혹은 Active Directory를 사용하시면 디엔에스 서버를 설정하시는 게 좋아요. 보통 가상 네트워크 안에 생성되는 모든 가상 컴퓨터 혹은 네트워크들은 기본적으로 디에이치씨피 옵션을 사용해서 자동으로 아이피를 할당받게 됩니다. 그럼 자동으로 아이피를 할당받을 때 같이 할당받는 게 바로 디엔에스 정보인데요. 그 디엔에스 정보를 여러분들께서 사용자 정의를 하셔서 특정 아이피 대역을 이제 디엔에스 서버로 잡아주시면 이 서버를 디엔에스 서버로 DHCP 옵션으로 뿌려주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별도로 디엔에스 서버를 운영하고 계시다면 이렇게 설정해 주시는 것이 좋고요. 그렇지 않다면 그냥 Azure에서 기본 값으로 제공하는 것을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예, 여기까지 저희가 네트워크를 만들어 봤고요. 네트워크를 만들어 보는 데 있어서 하나 정리해 보겠습니다. 가상 네트워크와 연결된 네트워크가 있는지 여러분들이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가상 네트워크를 만들기 전에 디자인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on-premise랑 네트워크 연결이 돼 있는지 혹은 외부와 네트워크 연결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 그에 따라서 네트워크를 디자인하시는 것이 가장 첫 번째 하셔야 될 일이고요. 그리고 이 가상 네트워크를 어디까지 확장을 할 것인지, 현재는 사내에서만 사용했는데, 현재는 특정 데이터센터에서만 사용했는데 백업 DR 같은 것들을 다른 region에다 런칭한다든지 혹은 해외 region에다 런칭을 해서 아이피 대역이 중복되는 것을 피하고 싶다든지 하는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고려하셔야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알에프씨 일구일팔이라는 규칙, 규정, 규칙이라고 해야죠. 규칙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사설 네트워크를 선호하시는 것이 이제 좋고요. 여러분들이 저기를 벗어나서 아이피를 설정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옵션이 있는데, 그건 바로 여러분들이 공인 아이피를 소유하고 있을 때 가능합니다. 그래서 특정한 공인 아이피 대역을 내가 직접적으로 접근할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네트워크 대역이 있으면 그 네트워크 대역을 사설 네트워크로 사용하는 것도 방법 중에 하나이긴 합니다만, 될 수 있으면 알에프씨 일구일팔에 대한 그 규칙 안에 있는 네트워크 대역을 사용하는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께서 마이크로소프트 Azure의 그 구독이 없으면 실제로 실습을 해보시 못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건데요. 여러분들께서 무료 계정을 구독하셔서 사용하실 수도 있겠지만, 여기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제 마이, Azure Microsoft Learn이라고 하는 페이지에 여러분들께서 실습을 할 수 있게 여러 가지 실습 페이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 지금 저희가 만든 네트워크에 대해서는 여기에서 여러분들께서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예, 여기까지 가상 네트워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가상 네트워크만 보면은 크게 뭐 문제될 거 어렵진 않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가상 네트워크를 구성하실 때 어디서부터 어떻게 구성해야 되는지, 먼저 선행만 어떻게 구성할지에 대한 기준만 있으시면 가상 네트워크 만드는 데는 크게 어렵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예, 다음 시간에는 실제로 이 구성한 네, 가상 네트워크 위에 WordPress를 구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